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올해 정부의 전기차 보조금 지원 대상이 지난해보다 두 배 이상 늘었습니다. 다만 최대 보조금과 가격 기준은 낮아졌는데요. 자동차 업계의 가격 산정 눈치 싸움이 시작된 가운데 보급형 차량 육성에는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일월 이십일 목요일 투데이샷 첫 소식입니다. 윤석열 국민의힘 대선 후보가 연말정산 소득세와 반려동물 치료비 부담 경감, 영유아 하루세끼 친환경 무상급식 등 생활 밀착형 공약을 발표했습니다. 윤 후보는 오늘 서울 여의도 국민의힘 당사에서 직장인들과 천오백만 반려인, 영유아 보육가정을 공약한 공약을 제시했는데요. 이를 위해 윤 후보는 현행 기본 공제액과 부양가족 요건 연령 등의 상향 조정을 약속하고 반려동물 진료비 사전 공시제와 표준수가제 도입을 제안했습니다. 이어 영유아들에게 하루세끼 친환경 무상급식 지원과 교사 일 인당 아동 비율을 축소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경기도의 어제 하루 코로나십구 확진자 수가 이천사백십팔 명으로 역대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전날보다 이백사십이 명 증가한 것으로 도내 하루 신규 확진자 수로는 가장 많은 규모입니다. 다소 진정세를 보이던 도내 확진자 규모는 평택시 미군 부대를 중심으로 확산 중인 오미크론 변이의 영향으로 십구일 이후 이틀 연속 이천 명대를 기록하는 등 다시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수도권의 대기질을 책임지게 될 수도권 미세먼지 연구관리센터가 본격 운영됩니다. 인천시는 오늘 송도 인하대학교 항공우주융합캠퍼스에서 박남춘 인천시장과 안세창 수도권 대기환경청장 등이 참석한 가운데 수도권 미세먼지 연구관리센터 개소식을 가졌습니다. 센터는 수도권 미세먼지 발생 특성을 분석해 대기오염이 우려되는 지역을 찾아내고 대기오염 물질 배출 데이터베이스를 구축 검증하는 등 미세먼지로 인한 국민 건강 피해 예방에 큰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음주 뺑소니 차량을 사 킬로미터가량 추격하며 검거를 도운 안산 시민이 경찰의 감사장을 받았습니다. 감사장을 받은 이모 씨는 지난달 십육일 안산시 상록구에서 음주 상태로 주차된 차량을 들이받은 뒤 도주하던 운전자 A씨를 경찰과 함께 추격했는데요. 당시 이 씨는 도주 차량의 옆 차선에서 나란히 달리며 A씨가 차선을 변경하지 못하도록 막아 검거를 도왔습니다. 이 씨는 검거 이후 진행된 경찰과의 인터뷰에서 도주하는 차량을 본 순간 잡아야겠다는 생각이 먼저 들었다고 말했습니다.
오늘 새벽 부천의 한 주택가에서 원인 미상의 화재가 발생해 주민들이 긴급 대피하고 한 명이 중상을 입었습니다. 부천시 부흥로 소재 주택가 사 층 옥상에서 발생한 화재는 주택 일부와 집기류 등을 태우고 한 시간 만에 진화됐는데요. 사 층에 거주하던 사십 대 여성이 불을 피해 옥상에서 뛰어내리다 중상을 입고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부천소방서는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큰 추위를 뜻하는 절기상 대한입니다. 경인 지역은 어제까지 내리던 눈이 그치고 낮 기온도 비교적 포근했는데요. 다만 도로 위는 얼음이 녹지 않은 곳이 있을 수 있으니 운전 시 각별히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